지옥의 종자들이 우리 가족을 몰살했다. 제정신으로는 절대 볼 수 없는 광경이었다. 광기는 여동생을 죽음으로 몰고 갔고 난 겁에 질린 채 홀로 남겨졌다. 그때 그들이 날 구해줬다. 지옥의 생명체를 이 세상에서 몰아내겠다고 한데 뭉친 생존자들이었다. 그들은 내게 악마에 대항할 힘이 있음을 보고 날 인간 병기로 키웠다. 준비는 끝났다. 유성이 트리스트럼에 떨어졌고 그 지나간 자리에서 죽은 자들이 깨어났다. 내가 놈들을 무덤으로 돌려보내겠다. 한때 난 사냥감이었다. 이젠 내가 사냥꾼이다. 죽은 자들만이 이런 냄새를 풍기지. 별이 근처에 있어.
보고도 있을 겁니다. 갑시다. 악을 응징했습니다.
하늘에서 떨어진 별을 찾아 이 땅에서 그 악을 제거하러 왔습니다.
별은 오래된 대성당에 떨어졌소. 생존자는 단 한 명, 레아뿐이었소. 가서 만나보시오.
람파드 회장, 죽은 놈들이 더 몰려옵니다.
저들을 물리치기 전엔 문을 열 수 없소.
계속 몰려옵니다.
당신처럼 싸우는 자는 본 적이 없어. 경비병, 문을 열어주게. 죽은 송아지 여관에서 레아를 찾아보시오.
시체가 다시 일어나기 전에 태워버려야 한다. 자카룸의 명예가 땅에 떨어진 지금.
이 마을은 정말 살기 좋은 곳이었어요. 우리 가족은 구 트리스트럼의 폐허 위에 이 마을이 생겨날 때부터 여기 살았거든요. 지금은 끔찍해요. 땅에 묻고 가슴에 묻었.
당신이 레아군요. 럼퍼드 대장에게 듣자니 별이 떨어진 곳에서 살아 돌아왔다던데 맞습니까?
맞아요. 그런데 데커드 아저씨는 오래된 대성당 아래로 떨어지셨죠. 찾아보려 했을 땐 죽은 자들이 이미 되살아나고 있었어요. 그래서 민병대를 모으려고 돌아왔는데. 조심하세요. 부상당한 주민이 변하고 있어요.
이 여관 죽여주지 않소.
뭐든 하지 않으면 죽은 자들에게 당하고 말아요.
내가 놈들을 끝장내고 마을을 지키겠습니다.
고마워요. 마을 입구에서 럼퍼드 대장을 만나보세요. 무엇을 해야 할지 알려줄 거예요.
되살아난 시체를 처치해버리겠습니다.
당신의 용기는 높이 사오만 달틴 대장과 민병대조차 전멸했소. 살아남은 자는 나 하나뿐이오.
걱정하지 마십시오. 내가 대신 복수하겠습니다.
당신 실력을 봤으니 좋소. 뒤틀린 어미와 그 여왕을 공격하시오. 저 끔찍한 존재를 토해내는 원흉이요.
놈들이 방벽을 공격합니다.
좋소. 방금 그게 뒤틀린 어미요. 길을 따라 내려가면
분위기. 도와줘 고맙소이다. 레아를 좀 설득해 주시겠소. 케인을 구하러 가겠다고 고집을 피우고 있어.
별 문제 없을 겁니다. 내가 도울 테니. 자, 케인을 찾으러 갑시다.
먼저 대성당 문을 열어야 해요. 경비병들이 습격당하기 전에 문을 잠갔거든요. 럼퍼드 대장은 민병대가 포위를 뚫고 어머니의 오두막집까지 갔다고 했어요. 열쇠가 아직 거기 있을 거예요.
자, 제가 문을 열게요. 아들이야. 그분이 우리 어머님 맞지만 잘은 몰라요. 제가 아주 어렸을 때 돌아가셨거든요. 전 데커드 아저씨 손에 자랐죠.
아버지는 어떻게 되셨습니까?
용맹한 전사였는데 트리스트럼이 악마에게 넘어갔을 때 돌아가셨다고 들었어요. 봐요. 비밀 지하실이에요. 절 따라오세요.
어머니에게 비밀이 있었군요.
사람들이 마녀라고 해도 난 믿지 않았었는데. 달틴 대장님? 갇혔어. 자, 여기 열쇠와 어머니의 일지예요. 잠깐 읽어봤는데 마음에 걸리는 게 있어요. 어머니에 대해 더 알아봐야겠어요. 하지만 먼저 데커드 아저씨를 구해야 해요.
내가 가겠습니다. 여기 남아서 조사를 계속하십시오.
고마워요.
지난밤 아이단이 내게 왔다. 근심이 가득한 마음에 무언가가 도사리고 있음을 직감했다. 힘껏 마음을 달래주었다. 어쨌거나 어디든 아이단이 가는 곳마다 지옥이 펼쳐지겠지. 또다시 트리스트럼의 어둠이 밀려온다. 아이단처럼 나도 저들이 쓰러지기 전에 떠나리라.
오랫동안 데커드 아저씨는 이곳에 오길 꺼리셨어요. 여기엔 아저씨를 노리는 유령이 많거든요. 디아블로가 늙은 레오리광을 미치게 하고 사람들을 공포에 몰아넣은 것이 바로 여기예요. 실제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지만 끔찍했던 게 틀림없어요. 살아남은 사람은 거의 다 미쳐버렸거든요.
어머니는 어떻게 돌아가셨습니까?
자세히는 모르지만 신비로운 힘에 사로잡혀 계셨어요. 당신이 아이를 키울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죠. 데커드 아저씨는 어머니가 평생 광기와 공포에 쫓기다 결국 무너졌다고 생각하세요.
사악한 놈들, 저리 꺼져라! 꺼져! 무너지지 않기를. 해골왕?
하늘에서 별이 떨어져 깨어났으니 내가 겪었던 고통을 모두에게 안기리라. 경비병, 저자의 뼈를 가져가라.
케인, 당신을 구하러 왔습니다.
물러나라. 아, 고맙네. 헌데 왜 날 위해 위험을 무릅쓴 겐가?
레아의 부탁입니다. 무사하신 모습을 보면 안도할 겁니다.
아, 레아가 잘 있다니 다행이군. 잘못되었을까 염려했는데 고지도를 보고 이 비밀 통로의 존재를 알아냈지. 별에 대해 이야기할 게 있네. 트리스트럼으로 오게나.
레아에게 약속한 대로 데커드 케인을 구해냈다. 내가 발견했을 때 케인은 해골왕과 맞서고 있었다. 이 괴물이 지금 떨어진 별로 가는 길을 막고 있다.
아저씨, 살아계셨군요.
다 너와 여기 네 친구 덕이지.
한 가지만 묻겠습니다. 하늘에서 떨어진 별의 정체를 아십니까?
자세히는 모른다네. 허나 종말의 예언에는 그 별이 종말의 시작이라는 말이 분명히 나와 있지.
제발요, 아저씨. 그만하세요. 지금은 아저씨가 돌아오셨다는 게 중요해요. 전 인생 대부분을 말도 안 되는 연구를 하시는 데커드 아저씨와 함께 이곳저곳을 여행하면서 보냈어요.
케인은 뭘 찾는 겁니까?
아저씨께선 지옥의 세력이 이 세상에 쳐들어와 종말이 시작된다고 확신하세요. 그 세월을 보내고서도 여전히 찾고 계시죠. 세상의 파멸을 막아낼 방법을요.
어머니에 대해 뭔가 알아냈습니까?
원래 트리스트럼 분이 아니셨더군요. 지난번 그 일이 벌어졌을 때 여기로 오셨죠. 제가 모르는 무언가를 찾고 계셨어요. 천사와 악마의 전쟁에 사로잡힌 데커드 아저씨와 비슷하셨죠.
해골 왕은 한때 존경받던 군주 레오릭이었네. 디아블로의 악에 물들어 미쳐버렸지. 레오릭은 두 아들뿐 아니라 자신의 영혼까지 잃은 끝에 결국 무릎을 꿇었지. 이제 다시금 이 땅을 타락시키려고 부활한 듯 싶네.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해골왕과 맞서지 않고는 떨어진 별에 다가갈 수 없습니다.
해골왕을 물리칠 열쇠는 그의 왕관이네. 대장장이 히드리그를 찾게. 왕관이 있는 곳을 알려줄 걸세.
레아야, 하늘에 내가 마지막 남은 호라드림일세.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지만 호라드림의 가르침에 더 빨리 귀의했더라면 공포의 통치가 시작되기 전에 디아블로를 막을 수 있었을지도 모르네.
자신을 탓하지는 마십시오.
첫 번째 징조가 보였을 때 난 아무것도 하지 않았네. 허황한 옛 이야기로 치부하고 말았지. 트리스트럼이, 아니 온 세상이 내 오만 때문에 비싼 대가를 치른 게야. 그 이후로 내 실수를 만회하려고 노력했네. 어린 레아를 데리고 이곳저곳을 떠돌며 종말의 예언을 찾아다녔지. 종말의 예언을 해독하면 지옥의 군주를 무찌를 열쇠가 될 걸세.
레아와 굉장히 가까운 모양입니다.
레아를 기르지 않았다면 삶이 어땠을지 짐작도 안 가네. 물론 레아야 힘들었겠지. 미친 노인네를 따라 불타는 지옥의 군주들을 무찌를 비계를 캐고 다녔으니까. <laughs> 레아는 기묘한 일을 그렇게 보고도 여전히 내 연구에 의심을 품고 있다네. 무리는 아니지. 디아블로와 형제들 같은 악마는 본 적이 없으니 말이야. 종말의 예언은 내가 우리 조상이신 제레드 케인에게 물려받은 호라드림의 고서에 담겨있네. 예언을 해석한다면 지옥의 악마가 결국 이 세계를 침공한다는 경고일세. 오랜 세월에 걸쳐 여러 지방에 살았던 여러 사람들이 기록한 내용이지. 허나 지금까지 발견된 판본은 모두 완전하지 않다네. 나는 지난 20년간 예언을 완성하려고 갖은 방법을 다 썼지. 그 안에 지옥의 군주를 무찌를 해답이 담겨있다 확신하네.
레오릭 왕이 미친 게 디아블로 때문이었습니까?
레오릭 왕은 자신을 지배하려는 디아블로에게 힘껏 저항하다가 쇠약해지고 혼란에 빠졌네. 그 와중에 아들 알브레히트가 디아블로의 그릇으로서 납치되자 그나마 남았던 이성의 끈을 놓아버렸지.
레오릭은 해골 왕이 되어 무슨 짓을 했습니까?
레오릭은 대성당 안 깊은 곳에서 죽은 자들의 군대를 지휘했네. 생전에 그렇게 저항했던 공포의 군주에게 무릎 꿇은 게지. 수많은 모험가가 해골왕을 쓰러뜨리려 했으나 실패했네. 괴물이 되어버린 아버지를 처치하는 일은 왕의 맏아들 아이단의 몫으로 남았지.
해골왕에게 가려면 왕관을 어떻게 사용해야 합니까?
아, 결국 해냈군. 왕관이 있으면 나를 구해냈던 그 방에 있는 잠긴 문을 열고 왕가의 묘실에 들어갈 수 있네. 해골왕을 찾으면 왕관을 머리에 올려놓은 다음 처치하게나.
해골왕이 쓰러져야만 그 별에 다가갈 수 있겠군요. 시간이 더 필요해.
그분에게서 떨어져라. 이것은 내가 져야 할 짐이다. 부디 이 죽음으로 광기를 벗고 안식을 찾으시기를. 배신자, 칸두라스의 군단은 죽어서도 자기 왕을 섬기리라. 네 놈은 그리 안 할지라도. 절대로 날 꺾을 수 없다.
왕기에 굴복했을 때 넌 이미 패배한 셈.
여기가 별이 떨어진 그 자리군. 하늘에서 떨어져 이 혼란을 일으킨 게 당신이었다니. 게다가 당신은 악의 편도 아니군요.
전 하늘에서 떨어지던 기억이 납니다.
당신이 누구인지 기억합니까?
저는 적이 아닙니다. 제 기억에는... 아, 맞습니다. 전 위험을 알리러 왔습니다. 어둠이 다가옵니다. 반드시. 기억이 안 납니다.
데커드 케인이 도와줄 겁니다. 같이 갑시다.